안녕하세요. 민성하우스의 김정환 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파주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. 이 단지는 파주에서 꽤 유명합니다. 1차, 2차, 3차까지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 현재 3차는 준공도 나지 않았는데 대부분 분양이 완료되어서 잔여 세대만 남아 있습니다. 이곳은 다락이 있는 타입과 다락이 없는 타입을 지어서 두 가지 타입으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서 있는 이곳은 행정구역상 숙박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단지는 앞에서 보면 1층 같지만 레벨 때문에 지하층인데요. 1차, 2차보다 5평이 커진 약 25평 면적이 있습니다. 그곳에 원룸 또는 투룸을 만들어서 숙박업을 하시는 분도 있고 상가를 만들어서 사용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필요에 의해서는 지층과 1층, 2층을 분리해서 완벽하게 세대 분리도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하는 이 집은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놓고 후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 대지 면적은 102평이고 건물 연면적은 65평 타입입니다. 영상 출발하겠습니다. 여기는 다락이 있는 타입과 다락이 없는 타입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. 제가 오늘은 이 오른쪽에 있는 타입을 소개할 건데요. 근데 영상 중간에 다락이 있는 영상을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다락은 약 12평 정도의 다락이 있고 8평 정도의 베란다 공간이 있습니다. 현재 잔여 세대 몇 세대 남아있는 거는 단지 가장 위쪽에 앞뒤로 평생 막히지 않는 전망을 볼 수 있는 잔여 세대가 남아 있습니다. 보시면 여기 전기선도 안 보이죠? 다 지중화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현재까지는 도시가스는 들어와 있지 않지만 충전식, 집단시설, LPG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 LPG 관도 다 이 지중화로 매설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 현재는 3.4kW짜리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필요하시다고 하면 7kW짜리로 교체도 가능합니다. 지금 보시면 요 소개하는 라인은 이 앞과 뒷동이 이렇게 마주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잔여 세대는 마주보지 않는 저 단독 라인이고, 제가 서 있는 이 경계석을 기준으로 이 왼쪽에 지하실, 이쪽 작업실 공간이 되고, 이 오른쪽이 오늘 소개할 집입니다. 주차는 현재 두 개의 선이 그려져 있고, 마당 규모를 보시면 여기는 아직 도로 지분이 분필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. 도로를 제외하고 100평이 약간 넘는 면적입니다. 지금 이 경계석을 기준으로 오른쪽 집, 왼쪽 집 대지가 구분이 되고, 그리고 여기가 작업실이라든지 숙박업을 할 수 있는 지하층입니다. 이쪽으로 내려오면 여기가 1층이죠. 레벨이 약간 있어서 이렇게 공부상 지하실이 되는데요. 보시면 이 지하실 쪽에도 또 주차를 두 대를 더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를 한쪽을 벙커 주차장도 만들 수 있고 두 개의 호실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현재는 마무리 공사 중인데 여기에 꽤 넓은 크기의 테라스도 데크가 시공이 된다고 합니다. 외부의 수도 시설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지하 면적이 약 25평 정도 됩니다. 현재는 전혀 공사가 되어 있지 않아서 크기를 가늠할 수는 없겠지만 25평 아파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넓은 거실과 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, 현재 이 안쪽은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 시설도 되어 있고, 그리고 이 지하층까지 모두 혼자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는 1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놓이는 위치입니다. 여기를 계단을 만들어서 지하층까지 다 사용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건 내력벽 때문에 이런 벽이 있는데요. 여기 양쪽에 두 개의 호실을 만들 수도 있겠죠. 저 벽선을 따라서 이렇게 만들면 이쪽에 문을 하나 만들고, 이쪽 방은 또 이쪽에 문을 이렇게 하나 만들면 비슷한 크기의 두 개의 방이 나올 것 같습니다. 1층 면적은 약 20평 정도가 됩니다. 거실과 주방이 오픈되어 마주보고 있습니다. 실내 인테리어 공사가 안 되어 있는 집은 원하시는 타입대로 맞춰서 시공을 할 수 있습니다. 모델하우스는 600짜리 타일로 바닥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. 베란다에도 수도랑 전기 시설이 만들어져 있네요.
이 주방 쪽에도 일정 부분 데크가 시공된다고 합니다. 이 주방 쪽에도 수도시설도 만들어져 있습니다. 현재 계단실입니다. 이쪽에 계단을 만들면 지하로 연결이 되는 계단실입니다. 층고는 약 4m 정도 되는 2층입니다. 다락이 있는 타입은 이 계단을 통해 올라가시면 넓은 다락과 베란다가 있습니다.
영상 잘 보셨나요? 제가 오늘 소개한 이 단지의 가장 큰 매력은 월세가 생기는 일정 부분 수익이 생기는 수익형 전원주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지하에는 원룸 또는 투룸을 만들거나 아니면 두 개의 호실을 만들어서 숙박업을 하시는 분도 있고 상가를 만들 수도 있고, 지하에 반만 원룸을 만들고 나머지 반은 1층과 2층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필요에 의해서는 벙커 주차장으로 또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소개할 집은 아주 개성 있고 수익이 발생되는 매력적인 집인 것 같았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